피부 속에 있는 수분 꽉 잡아주고 피부는 건강이고 건강은 피부다라는 생각이 이 애터미 바디로션입니다. 적인 느낌으로 산뜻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허브가 들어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애터미 전문 큐레이터 이은상입니다. 가지마. 나 너 없으면 안 돼. 가지마. 가지마! 누구 보고 가지 말라고 하냐고요? 바로 우리 피부 속에 있는 수분입니다. 우리 피부 속에 있는 수분 꽉 잡아주고 여러분들의 피부를 매끄럽고 촉촉하게 만들어줄 오늘의 주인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애터미 바디로션입니다. 많은 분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목표 그리고 이상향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거예요. 피부도 똑같습니다. 매끄럽고 촉촉하고 흔히 말하는 도자기 피부, 애기 피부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 피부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계세요? 만약에 노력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얼굴에만 집중적으로 관리하시지 우리 몸은 아마 신경을 잘 안 쓰실 거예요. 근데 몸도 피부고요, 얼굴도 피부입니다. 제가 예전에 진짜 피부가 안 좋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느꼈던 게 피부는 건강이고 건강은 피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건강도 꾸준히 관리해야 되는 것처럼 피부도 똑같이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가장 피부에 중요한 첫 단계는 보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향기도 좋고 그리고 보습도 잘 되고 거기다가 산뜻하게 발릴 수 있는 그런 바디로션이 있다면 바로 이 애터미 바디로션입니다. 가격은 팔천오백 원, 이천오백 피브이입니다. 자, 이제 제형감 보여드릴게요. 한번 딱 펌핑을 해보면 로션 같은 제형감이 딱 들거든요. 그래서 롤링을 해봤을 때 피부에 빡 스며드는, 진짜 흡수가 잘 되는 그런 느낌인데, 어, 이런 걸 보시고 어, 보통 보습제는 꾸덕꾸덕한데 이거는 너무 산뜻하게 발려가지고 보습 지속 시간이 짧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지만 요 안에 천연 감귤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얇은 보호막을 형성해줘서 수분이 금방 날아가지 않게끔 막아줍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산뜻하게 발리니까 보통의 보습제들은 꾸덕꾸덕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늘 아쉬웠는데 여기에 여러분 허브가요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산뜻한 느낌으로 발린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제가 그 허브 여덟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카모마일, 라벤더, 어성초, 마치현, 마시멜로우, 회향, 바질, 로즈마리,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 산뜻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허브가 들어가 있어서 산뜻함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허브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정말 깨끗한 자연환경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만든, 그래서 허브 좋다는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뭐 따뜻하게 끓여서 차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화장품 회사들도 허브 테라피라고 해가지고 많이 출시를 하거든요. 그 허브를 이 바디로션에 담았습니다. 근데 이 허브가 산뜻한 느낌만 주는 게 아니라 피부 진정까지 시켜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그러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진정해, 진정해, 영어로는 calm down, calm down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피부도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허브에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 피부를 마치 치유해주는 것 같은, 치료해주는 것 같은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나는 피부에 좀 진정이 필요한 것 같다 라고 하시면 꼭 써보시면 좋겠고요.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허브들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보습 잘 되죠? 피부 진정 잘 되죠? 산뜻하게 발리죠? 이 정도만 해도 애터미 바디로션 꼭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여기에 유수분 밸런스까지 맞춰줍니다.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려면 수분만 있어서는 안 돼요. 유분과 수분이 적절하게 밸런스를 맞춰줘야 그게 건강한 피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유분을 어떻게 끌어올까요? 바로 애터미 로션의 천연 감귤 에센셜 오일이 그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 피부 속에 이렇게 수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에센셜 오일이 뒤에서 이렇게 마치 back hug를 해줍니다. 어디 가지마. 피부 밖은 위험해. 여기 있어. 그러면 수분이 네 알겠어요 뭐 이런 느낌? <laughs> 좀 느끼하긴 했죠. 자, 이런 효능으로 우리의 수분을 날아가지 않게끔 잡아줘서 악건성이신 분들, 속건성이신 분들, 뭔가 나는 피부에 건조한 타입이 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분명하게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릴게요. 거기다가 향을 맡아보더라도 감귤 향이 나잖아요. 제가 아까 사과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사과수가 각질 케어까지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 신체 중에 가장 관리를 안 하는 부분이 어디 있을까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발을 진짜 관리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경 안 쓰는 발을 여러분 직접 한번 보시면 발바닥에 보면 굳은 살이 박힌 분들도 있거든요. 이게 각질 관리를 안 하다 보면 피부층이 두꺼워지고 이러면 또 건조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이 천연 사과수가 들어가 있어서 각질 케어에 도움이 되고 우리 피부를 탄력 있고 촉촉하게 만들어주고요. 이 깨끗한 사과수가 우리 피부를 매끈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애터미 바디로션을 낱낱이 파헤쳐 보니까 요즘에 화장품 트렌드를 얘기 안 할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화장품 트렌드가 색조 화장품 매출이 크게 줄어들었거든요. 대신 스킨케어 제품은 매출량이 늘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소개해드리는 애터미 바디로션도 스킨케어 제품이에요. 거기다가 요즘에 건강에 대한 경각심이 엄청 커졌잖아요. 그래서 천연 허브, 그리고 에센셜 오일, 사과수, 이렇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성분들을 썼다 보니까 어, 진짜 건강에 대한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고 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납, 비소 포함한 아홉 가지 유해물질 검출되는지 토-, 테스트를 했고요. 거기다가 미생물 검사, 충분한 양이 들어있는지 검사 결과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애터미 로션 꼭 써보셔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지치고 활기 잃은 피부를 좀 더 생기 있고 매끄럽게 아름다운 피부로 갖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에, 여러분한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피부는 꼭 우리가 예뻐지기 위해서 미용적인 목적만으로 갖고 와야 될 대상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피부는 건강, 건강은 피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피부가 안 좋을 때도 병원에 가는 것처럼 늘 꾸준하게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애터미 바디 로션으로 정말 여러분들의 피부를 만져주시면서 정말 건강한 피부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피부는 늘 소중하니까 같이 함께 가꿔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전문 큐레이터 이은상이었습니다. 있는 수분 꽉 잡아주고 피부는 건강이고 건강은 피부다라는 생각이 이 애터미 바디로션입니다. 적인 느낌으로 산뜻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허브가 들어가 있어서.
가격은.